안녕하세요. 우야 목사입니다. 여러분이 기도해 주셔서 2박 3일의 수련회 잘 다녀왔습니다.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1절입니다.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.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토록 있느니라. 아멘. 그리스도인들은 언행을 늘 조심해야 합니다. 욕이나 저주의 말은 말할 것도 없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이라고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. 남을 비판하는 말도 그렇고 또 남을 권면하는 말도 그렇습니다. 어떤 말을 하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라는 마음으로 말을 해야 합니다. 그런 마음으로 말을 한다면 우리는 말 조심을 하게 될 것입니다. 행동도 그렇습니다. 봉사를 할 때는 내 힘으로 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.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내가 하고 싶을 때 하거나 또는 내가 할 수 있을 때는 하고 내가 하기 싫거나 할 수 없을 때는 안 하게 되는 것입니다. 봉사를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. 오늘 주신 말씀대로 보면 우리가 봉사할 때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봉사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봉사해야 합니다. 그렇게 하게 되면 우리는 쉽게 봉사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. 할 수 없을 때에도 하기 싫을 때에도 우리는 주님이 주신 마음으로 봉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. 이와 같이 우리가 언행을 조심하게 될 때에 우리는 언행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. 반대로 말하자면 우리가 언행을 내 마음대로 하며 살 때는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된다는 말입니다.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여러분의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